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와 나스닥 그리고 연말 랠리의 서막에 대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단 두 문장으로 설명되는데요. 금리는 내려가고 싸움은 멈췄습니다. 어제 나스닥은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이유는 단순하게 돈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이죠. 연준의 금리 인하가 사실상 확정 단계에 있고 미중 무역회담이 예상보다 빠르게 진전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겹치면 시장은 반응해요. 기술주, 특히 테슬라가 불붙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이번 연말 랠리의 중심에 누가 서 있느냐? 정답은 테슬라입니다. 금리 인하로 할인율은 떨어지고 무역 완화로 공급망은 풀리며 머스크는 에이아이 파이브 칩으로 판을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모든 흐름을 하나로 묶어서 숫자가 아니라 돈의 이동 경로로 지금부터 연말 초급등 랠리의 진짜 구조 시작합니다. 시월 말 나스닥 지수는 단숨에 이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드디어 돌아올 때가 왔다는 분위기를 감지했죠. 그 배경엔 두 가지 거대한 변화가 있는데요. 첫째, 금리 인하 확정, 둘째, 미중 무역 완화. 지금까지 시장을 눌러왔던 건 바로 이 두 가지 불확실성이었죠. 이제 그 불안이 걷히고 시장은 다시 위험자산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국과 중국이 무역전쟁 완화를 위한 기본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양국은 일부 관세 완화, 반도체와 에너지 분야 협력, 그리고 농산물 수입 확대를 포함한 틀을 논의 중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치 이벤트가 아닌데요. 무역 불확실성이 줄어들면 기업의 생산비와 공급망 리스크가 즉시 줄어듭니다. 특히 테슬라에겐 치명적인 변수였었죠. 부품, 배터리, 완성차까지 모두 미중 양국을 잇는 구조 때문에요. 이제 그 긴장이 완화되면서 테슬라의 글로벌 생산 네트워크가 다시 안정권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즉 정치 리스크 해소가 투자 심리 회복의 구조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리고 시장을 움직인 또 다른 요인으로 연준의 금리 인하 확정설입니다. 페드워치에 따르면 시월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으로 반영됐습니다. 연준 인사들의 최근 발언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죠. 금리 인하는 돈의 속도를 바꿔주는데 할인율이 낮아지면 미래 가치를 반영받는 성장주들이 가장 먼저 반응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최근 나스닥 상승의 선봉에 선 게 바로 테슬라, 엔비디아, 아마존 같은 성장주들입니다. 이들은 자금이 돌아올 때마다 가장 먼저 튀어오른 종목들이죠. 그리고 최근 코스피 지수도 사상 첫 사천선 돌파에 성공했습니다. 미국의 물가 상승 둔화와 금리 인하 기대가 맞물리면서 외국인 매수세까지 강화된 것이 배경이죠. 이건 글로벌 자금이 다시 주식시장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뜻이겠고 유동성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방향은 달러 강세에서 위험자산 선호 쪽으로 완전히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그 돈이 향하는 곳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지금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융합 기업으로 진화 중입니다. 머스크가 공개한 차세대 에이아이 칩 에이아이 파이브는 기존보다 사십 배 빠른 연산, 열 배 효율적인 전력 구조로 설계됐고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가 동시에 양산을 맡게 됐죠. 테슬라가 이제 자율주행과 로보택시, 로봇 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하나로 묶는 두뇌를 만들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이 시점에 금리 인하 무역 완화가 겹쳤다는 건 테슬라에게 완벽한 환경이 만들어진 건데요. 근데 생산비는 줄고 투자 심리는 살아나며 valuation은 기술 기업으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의 움직임은 시장 재평가의 서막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테슬라를 보면 단순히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월가의 시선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엔 자동차 판매 실적이 기준이었다면 이젠 완전히 달라졌죠.
에이아이, 로보택시, 에너지, 반도체, 이게 테슬라의 새 언어입니다. 그래서 최근 주요 기관들이 목표 주가를 줄줄이 올리고 있는데요. 이 파이퍼 샌들러는 에이아이 파이브 칩과 로보택시 네트워크가 상용화되면 테슬라는 전기차 회사를 넘어 에이아이 컴퓨팅 플랫폼으로 변할 것이라며 목표가를 사백육십오 달러로 상향했습니다. 이 캔터 피츠 제럴드는 더 세게 나갔는데요. 불과 며칠 전 삼백오십오 달러에서 오백십 달러로 대폭 올렸습니다. 이유는 전기 트럭 세미, 에너지 저장, 메가팩, 로보택시 옵티머스, 이 모든 게 현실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제이피 모건도 같은 목소리를 냈습니다. 금리 인하와 무역 완화가 겹치면 테슬라의 수익률은 시장 평균을 크게 웃돌 것이라며 말했죠. 즉 시장이 보는 테슬라는 이제 자동차 기업이 아니라 에이아이 산업의 한 축입니다. 월가가 숫자를 바꿨다는 건 이제 돈의 방향이 공식적으로 테슬라 쪽으로 기울었다는 뜻이에요. 이제 시장은 분명히 방향을 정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고 무역은 풀리고 에이아이와 반도체, 그리고 그 한가운데 테슬라가 서 있습니다. 지금의 상승은 월가의 평가가 바뀌고 돈의 흐름이 바뀌는 국면, 즉 시장의 패러다임이 다시 써지고 있는 순간이에요. 이 변화는 하루 이틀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질 에이아이 인프라 시대의 서막이 이미 열렸습니다. 테슬라가 이 흐름을 이끌어갈지 혹은 또 다른 주자가 등장할지는 아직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돈은 다시 기술로 그리고 테슬라로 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엠 세븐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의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에이아이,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엠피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삼 개월 만에 주가가 여섯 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열 배 이상 터졌어요. 천만 원만 넣었어도 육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이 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코와 엘에이씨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이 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피디에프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